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나온 그 flight simulator를 가지고 어, 자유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자유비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 아, 설명을 드리자면 그 초기 화면이 이렇게 나오는데 일 번 항목에 보시면은 아, current aircraft에 대한 그 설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저는 여기 들어가서 화면 들어가서 아, 보잉 칠삼칠 팔백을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그 weather도 선택할 수 있는데 weather의 그 항목에 보시면 여러 가지 항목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여기 보면 뭐 clear sky도 있고 building storm, 아, cold cold front 뭐 있는데 저는 fair weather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그 중간 항목에 보시면은 그 아, flight planner라는 항목이 있는데 그래서 여기서 flight planner에서 이게 출발 공항이 어딘지, 어디로 할 건지, 그 도착지 공항은 어디로 할 건지 이걸 설정하도록 되어 있는데 저는 미리 만들어 놓은 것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. Load를 해보면은 저는 미네소타, 미네, 미네타 그 산호세 공항에서부터 그 샌프란시스코 공항까지 비행하도록 하는 거를 예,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오픈해서 네, 불러오면은 여기 예, departure location이 그 미나스, 아, 미네타 미네타 산호세 공항으로 되어 있고요. 그 destination 도착지 공항이 샌프란시스코 International 공항으로 되어 있고 약자로는 케이에스에프오가 되겠습니다. Flight plan type은 그 브이에프알과 이제 IFR 아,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VFR, 그 Visual Flight Rule로 이렇게 어, 선택을 했고요. 아, routing 방법은 그 지피에스를 유도받아 그 비행하는 거로 어, 설정을 했습니다. 어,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오 번 항목에 그 Generate Flight Plan에 보시면 그 Find 그 route라는 항목이 있는데 이걸 클릭해 보여서 들어가면은 어, 산호세 공항에서 그 샌프란시스코까지 그 아, 직선으로 이렇게 비행하는 거로 나와 있는데 그 waypoint를 이렇게 잡아서 어, 비행 경로를 우회시킬 수도 있는데 저는 오늘 직선으로 비행하는 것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샌프란시스코 공항을 선택을 해서 그 화면을 키워보면은 이 네모난 박스가 이렇게 나오는데 에, 요거를 클릭하게 보시면 클릭하면 그 Airport 샌프란시스코 International 케이에스에프오라는 그 항목이 나오고 요걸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은 그 샌프란시스코 공항의 그 facility information에 대해서 그 시설 공지 시설에 대해서 아주 자세한 정보가 나옵니다. 저는 오늘 어, 샌프란시스코 이십팔 번 활주로에 그 비행기를 착륙시키도록 해 보겠습니다. 이십팔 번 활주로에 착륙시키기 위해서는 그 ILS frequency 값과 그 해당 활주로의 그 일일일칠공공 값과 그 ILS heading 값을 그 잘 알아, 알아야 됩니다. 그래서 heading 값이 이제 이팔삼으로 나와 있고 ILS frequency가 일일일칠공공으로 나와 있습니다. 이것을 아, 프린트, 프린트, 프린트해서 두셨다가 그 해당 그 비행기 계기판에 그 입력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오케이해서 나가면은 나오고 어, 정지해서 눌리면 됐고 그리고 사 번 항목에 보면 그 current time과 이제 시즌이 있는데 여기서 해당 항목을 들어, 들어가 보면은 그 시간대를 언제 할 건지, 계절을 언제 할 건지, 이렇게 시간대도 이제 새벽에 할 건지 낮에 할 건지, 아, dusk에 가는 건지 night에 할 건지. 그래서 저는 낮, 낮에 하는 거로 이렇게 하겠습니다. Dusk로 하면은 이렇게 좀 항목이 나오고 어, 시즌을 선택, 시즌을 선택하게 되면은 시즌에는 winter, 뭐 spring, summer, fall이 있는데 저는 summer를 선택해서 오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preflight에 대한 그 기본적인 그 정보, 그 비행기 기종이라든가 그 current location은 그 샌호세 출발지인 샌호세 International 돼 있고 current weather는 그 fair weather로 돼 있고 current time과 시즌은 예, 오전 열한 시 오십 분에 예, 여름에 비행하는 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flight planner도 다 돼 있고 그러면 이제 flight now 이렇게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입력됐던 게 기본, 기본 정보, terrain 데이터라든가 이런 기본 정보를 이제 다 불러옵니다. 예, 잠시 기다리시면 이제 예, 비행기가 나타나는데 예, 지금 이제 버추얼 그 비행기 계기판이 나타나는데 이걸 좀 계기판에 있는 비행기를 보기 위해서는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그 cockpit을 선택해서 어, 여기 세부 항목에 들어가서 cockpit을 선택하면은 그 보잉 칠삼칠 팔백에 대한 그 기본 보잉 칠삼칠 팔백의 그 비행기의 계기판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거 화면을 좀 키우고 이륙시키기 위해서는 그 flap 값을 일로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일로 설정해서 예, 비행기를 한번 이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행기 속도가 한 백오십삼, 백삼십오 노트 정도 되면은 그 레, 레버를 잡아당겨서 이륙해 보겠습니다. 아, 비행기가 이제 어느 고도에 도달하게 되면은 여기서 아까 그 destina 그 샌프란시스코 공항의 그 ILS 주파수 값을 그, 그 라디오 여기 라디오 그 stack을 설정을 해서 선택을 하셔가지고 입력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일일일 아까 일일일칠공 일일일칠공에서 이걸 활성화 시켜주고요. 그 다음에 그 GPS 값을 이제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 direct to waypoint 페이지 이거 키를 누르면은 눌러가지고 knob를 해서 아까 샌프란시스코 공항의 그 아이디 값이 케이에스에프오, 예. 그럼 샌프란시스코 International 공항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엔터를 눌러서 예, 활성화시켜 주겠습니다. 그리고 그 select approach 값을 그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요거를 엔터 누르시면은 그 approach가 이제 ILS 이십팔 활주로로 돼서 이 knob를 선택해서 엔터 누르시고 그 다음에 여기 knob를 선택해서 activate. 그러면은 그 ILS 이십팔 번 R로 이렇게 그 approach가 되는 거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다시 그 activate vector to final 값을 또 엔터를 눌러서 또 설정해 줍니다.
됐고요. 이제 그리고 이제 비행기, 비행기 그 autopilot으로 autopilot 값을 설정해 줘야 되는데, 여기 보면은 그 altitude hold switch on, 그 다음에 그 autopilot 그 master switch on. 그래서 저는 비행 고도를 한 오백 정도 피트로 잡고 하고, 여기 heading 값은 아까 샌프란시스코의 heading 값은 그 이백, ILS가 이백팔십삼으로 나왔습니다. 이백팔십삼을 입력해 주고 네, 됐고 여기서 어, 내비게이션 그 hold switch를 on을 해줍니다. 그래서 GPS 값도 선택해주고 그 다음에 순항 속도는 그 백오십 노트 정도. 그리고 어, auto throttle 설정해주고 예. 어, 비행기가 지금 이륙해서 어, 샌프란시스코 공항으로 이제 향하고 있습니다. 어, 비행할 때 그 상단에 그 view 보시면은 여기 instrument panel에 들어가서 그 RFD 이 값을 보면 그 비행할 때의 그 비행 고도 어, 지금 한 어, 사백팔십 피트 정도 이렇게 높이로 날고 있고 속도가 어, 백오십 노트 정도로 돼 있고 그 다음에 다시 instrument panel에 들어가면은 그 MFD 값을 보면은 그 heading 값이 그 지금 삼백구로 돼 있는데 좀 이게 계속 그 비행하면서 아마 이백팔십삼으로 맞춰질 겁니다. 그 조이스틱을 활용해서 이렇게 좀 비행 그 비행하는 각도를 이렇게 그 여러 가지로 바꿀 수 있습니다. 아, 지금 이제 비행하면서 좀 그 이백팔십삼 쪽으로 이렇게 좀 비행기가 좀 향하고 있는 것으로 이제 향하고 있습니다.
아, 육안으로 비행하게 되면은 정확한 그 활주로를 찾기, 정확한 활주로의 그 중앙선에 맞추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그 아이엘에스라든가 그 이런 그 instrument를 활용해서 이렇게 활용, 아, 비행해야 정확하게 그 활주로 중앙에 착륙시킬 수 있습니다. 예, 샌프란시스코 되는 이십팔 번 R 활주로가 보입니다. 한번 착륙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